제가 급하게 카메라를 켠 이유가 시윤이가 요즘에 일주일 좀 안 되게 분유량이 확 줄었고요. 그리고 원래 운 좋으면 8시에서 9시가 막수, 근데 평균은 10시에서 11시가 막수거든요. 그렇게 막수를 하고 나면 아침까지 자요. 중간에 한 번, 두 번 정도 깰 때가 있지만 그때는 그냥 쪽쪽이 물리면 바로 그냥 쭉 자거든요. 근데 요 며칠은 쪽쪽이를 물려도 계속 깨고 쪽쪽이도 그냥 빼내고 필요가 없는?
그래서 제가 잠을 요즘에 잠을 그래서 제가 요즘에 잠을
시끄러워. 그리고 요즘에 침을 정말 많이 흘렸고요. 그리고 손을 입에 정말 많이 넣고 지금도 보시면 맛있게 먹고 있죠. 입술 뭐야, 터가지고. <laughs> 저희 애가 카메라 체질이라서 본인 약간 폐인이면 보여주기 싫어하는 것 같아요.
씹다가
예쁜 척. <laughs> 아, 왜 이러지? 하고 여기를 이렇게 들춰봤는데 이렇게 애들은 잇몸밖에 없잖아요. 이 잇몸의 어딘가에 하얀 색깔? 약간 혓바늘 서듯이 나와 있더라고요. 첫니가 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이제 5개월 차에 접어들었는데 첫니가 나는 거는 되게 아이들마다 개인차가 있다고 들어가지고 이게 첫니일지 아닐지는 아직 저도 잘 몰라요. 그치만 뭔가 그 증상과 비슷한? 그래서 지켜보려고 합니다. 시윤아, 이거 한 번만 찍어보면 안 돼, 엄마? 여기 한 번만, 이거 한 번만 엄마 찍어보면 안 될까?
어두워서 찍혀 근데?
시윤아, 엄마 이거 한 번만 찍어보면 안 될까?
이, 이, 이.
아, 이, 야. 아. 제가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영상을 찍었는데 이가 난 줄 알았어요. 근데 뭔가 이상해서 한번 찾아봤는데 이랑 비슷한 진주종이라고 하는 건데 이 사경처럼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도 처음 듣는데 찾아봤더니 애기가 빠는 힘이 강해서 굳은 살처럼 생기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분유 찌꺼기가 안에 남아서 피부에 나는 뾰루지 같은 게 이에도 난다고 하기도 하고 찾아보니까 여러 의미는 있는데 지금도 계속 분유 거부하고 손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안기만 해도 이렇게 안으면은 막 제 옷이랑 막 제 머리카락 다 먹어요. 그냥 가까이 뭔가만 보이면 그걸 다 입에 넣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빠는 욕구도 되게 강해졌고 침도 엄청 많이 흘리고요. 새벽에 그래 뭐 아예 안 깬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적으면 한두 번, 많으면 두세 번까지도 깨요. 그때 중간에 계속 쪽쪽이를 물리면 그냥 잘 잤거든요. 쪽쪽이를 물려놔도 모르겠어요. 뭐 간지러운 건지 몰라요. 이렇게 계속 막 발장구 치고 막 눈을 감고 자다가도 갑자기 막 움직이고 막 이래요. 털 잠자는 듯한 느낌? 오늘이 142일째거든요. 뭔가 이앓이를 하는 것 같긴 해요. 어머, 이가 난 건지 진주종인지 확실치는 않지만 이 증상으로 봐서는 이앓이를 하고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이게 이가 아니라 진주종이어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이가 나면서 자연스럽게 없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걱정할 일은 아니지만 혹시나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그러니까 아기가 시기적으로는 지금 이앓이를 하고 있는 건 맞아요. 영상으로도 못 찍겠어요. 이게 찍기가 좀 어렵고 사진 저희가 이렇게 여기다가 띄워드릴게요. 뭐 어찌됐든 이렇게 나 있어요.
목도 가누고요. <laughs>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깜짝 놀랐어.